얘들 뭐니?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<laughs> 아야, 다섯 마리냐? 다섯 마리예요?
어, 다섯 마리네.
응. 아유, 그 애들이 등치만 틀리지 완전 똑같아 보네. 체급만 틀리지. 약간 여우끼도 있다, 야. 늑대 여우끼가 있어.
저것들 뭐여, 그러?
가운데 있는 애가 제일 대장이네. 등치가 크다.
<laughs> 사장님 키워요? 아, 이쁘네. 이게 개 종류가 뭐죠? 시박이야. 맞아, 맞아, 맞아. 시박이야. 이렇게 우리 웃는 거.
이거 다 키우시려고? 다 키우시려고?
키우는 게, 키우는 게요.
안 파요.
그래. <laughs> 다 이쁘게 생겼네.
시박이야?
아, 맞아, 맞아. 시박.
이거 우리 개 아니지?
시박이야. 몰라, 시박이야?
몰라.
얘들 막 웃으면 완전히 웃겨요. 재밌게 보여. 그게잖아. 아, 진짜. 그러니까 여기다가.
이거 사야 되냐?
이쁘다. 이쁘다.